이미 하늘뿐만 아니라 거기 있는 모든 식구들이 다 알잖아.
음,
지민이 재현이라는 거를.
음,
근데 왜 한 번 더 물어보는 걸까? 여자 입장에서도 <laughs> 모르겠네.
음. 그거는 여자가 더 잘 아는 거잖아.
나는 일단 하늘이 음, 지민에 대한 궁금증이랑 아쉬운 마음이 항상 그 마음 한켠에 있었잖아요.
음,
하늘의 성격상 지민이 여러 가지를 직접적으로 만나서 얘기는 안 하더라도 애둘러 계속 거절했다는 거를 하늘이 모르진 않을 거거든요.
음,
근데 일단 이 엽서를 통해서 한번 이제 불이 붙여진 거야. 그치? 아니, 당연히 재현한테 할 줄 알았는데 하늘이 어쨌든 그때 정말 무섭게 플러팅을 날렸잖아요. 피렌체에서 지민한테. 그때 지민이 좀 많이 부끄러워했거든요. 쑥스러워하고. 근데 하늘은 알잖아요. 아, 이 남자 나한테 그래도 마음이 조금은 있구나. 이렇게 쑥스러워하네. 이렇게. 그렇게 해서 그러고 나서 어쨌든 자기한테 엽서를 썼던 거니까 아, 내가 계속 이렇게 플러팅 공격을 날리면은 나한테 언젠간 넘어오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그 자신의 생각에 너무 몰입이 돼서 지민이 거절하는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아.
음, 음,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아직 일주일 뭐 정도 남았고.
음,
그리고 상윤이 재현이랑 또 라인이 있잖아. 그리고 뭐, 아, 그런 거 아니야? 상윤이 하늘이랑 좀 친하잖아.
음.
그러니까 상윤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늘이랑 했을 거 아니야. 어, 뭐 실제로 계약연애 하면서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냐 하니까 재현이가 응이라고 했는데 내가 막 멋있게 말 못했다. 뭐 이런 되게 속상한 마음을 하늘이랑 나눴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재현이가 실제로 나랑 연애하고 싶었다고 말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늘이랑 정확하게 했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아, 어, 어, 어,
그래서 자기한테 유리한, 유리한 말, 어, 또 기억을 할 테니까 나눴을 수도 있고.
어, 어, 어. 어, 생각해보니까 상윤이랑 그래도 조금 그나마 거기 안에서 친할 거 아니야.
음.
그러면서 아, 그러니까 상윤이 조금만 더 분발하면 재현을 이렇게 마음을 흔들 수 있고, 그럼 나도 음, 그러면 지민의 마음을 좀 할 수 있겠다. 그- 그런 희망 회로가 조금 있었던 것 같네. 지금 보니까 너무 막무가내는 아니었나 본데?
음.
믿을 구석이 있었던 거야 지금 상윤이라는. 아닌가?
근데 뭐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그런 상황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
어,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냥 글쎄요, 뭐 또 다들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응, 응, 응,
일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얘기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했을 때 일반적으로는 그냥 한국 돌아와서 얘기를 너무 오랫동안 못 못한 섭섭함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그 우울함과 섭섭함과 뭐 아쉬움 그리고 미움 뭐 이런 것들이 다 쌓여가지고 어쨌든 전날 이 이탈리아 그 엽서가 없었어도 밥을 먹자고 했잖아요.
응, 응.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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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가 쌓여온 거를 상대한테 뭔가 시원하게 털어내고 싶었고 어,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하늘이 지금까지 사랑받고 예쁨 받고 원하는 걸 다 이뤄왔고 근데 이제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제 그런 투정까지도 좀 크게 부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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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근데 그 와중에 어, 거의 모든 그 투정과 질문에 대해서 지민이 아주 아주 나이스하게 어, 난 너한테 거리 둔 거 아니야.
음, 음. 아, 아, 음, 음,
그냥 재현이랑 시간 많이 보냈지.
음, 음.
와, 너무 너무 깔끔하고 상대방한테 정말 크게 상처 주지도 않고 진짜 잘한 것 같아.
그러게. 음, 음. 맞아, 맞아. 어, 그러게. 뭐 내가 하늘이 너한테 좋은 사람인데 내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가 있겠냐. 그렇게 하면서 지민이 진짜 누군가에게 그렇게 상처 주지 않는 것 같아. 어쨌든 안 좋은 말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도, 그치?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너 나한테 지금 그 말 하는 거는 좋은 말이 아니야.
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너가 뭐 잘못 생각한 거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어. 근데 그냥 다 그 하늘의 어떤 섭섭하고 아쉬운 마음들을 다 받아주면서 어, 너도 다 알잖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어, 나, 나 재현인 거 말로 하지 않아도 되는 건데 그걸 또 말로 해달라고 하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나는 그것도 좀 신기했어. 왜 이미 그 하늘뿐만 아니라 거기 있는 모든 식구들이 다 알잖아.
음, 음,
지민이 재현이라는 거를.
음,
티도 다 나고. 근데 왜 한 번 더 물어보는 걸까? 여자 입장에서도 <laughs> 모르겠네.
음. 그거는 여자가 더 잘 알아야죠. 근데 어쨌든 되게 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응, 응,
이게, 이게 뭔가 승부욕, 자존심, 이런 게 있는 거죠.
응, 응,
원래 이 운동, 예술, 이런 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내 생각에는 평범한 사람들보다는 뭔가 더 치열하고 이기고 싸우고 이러는 성향들, 어, 어, 그런 느낌이 더 있고, 어, 특히 그런 부분이 사람에 대해서도 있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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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경쟁을 뚫고 나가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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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하늘이 지금까지 관계하던 방식, 어, 누, 이- 그 누군가한테 받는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응, 응, 응.
그러니까 찬영도 정말 끝자락 돼서 자기가 다 어, 경험해 보고서 아닌 것 같으니까 이제 그제서야 이렇게 하잖아요.
경험해보고, 아닌 거, 어, 어.
사실은 미리 놔줬어야지.
맞아. 지- 지민에 대한 마음이 사실 있었잖아.
어, 음, 음, 음.
선택만 안 했지.
그런 거 생각하면 지민은 하늘을 일찍 딱 선을 그어줘서 그 사람이 빨리, 지민이 만약에 그렇게 안 했다?
응, 맞아.
그러면은 하늘은 프로그램 끝난 다음에도 마음을 못 놨을 수가 있어.
맞아. 사실 막 솔로 지옥이나 다른 연애 프로그램 보면은 애매하게 이렇게 계속 걸쳐 놓는 것 때문에 결국 관계가 틀어지잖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도.
음, 음, 음,
그치? 나한테 마음을 표현해준 사람을 놓지를 못하잖아.
음, 음.
근데 그런 면에서 지민은 처음에 오빠 이탈리아에서 지원이 지원이 마음을 표현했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정말 단칼에, 근데 그때는 진짜 마음이 상할 정도로 지원한테 <laughs> 우리 지원이 마음이 약한데 그때 굉장히 힘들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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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하늘한테 그렇게 해줬어야 되는 걸까? 했지, 그치?
음, 음,
너무 착하게 말했어, 지금 하늘이.
음, 음.
알아들었는데, 그치?
그러니까 지원한테는 말로 했고 하늘한테는 행동으로 했는데
어, 응, 응. 아, 그 약간 그 카풀 해준다고 했는데도 나 시간 안 된다고 말하고, 그치, 여러 가지로.
그것도 그렇고 그 하늘이 느꼈던 그 쌀쌀맞게 대함이 사실은 맞는 거죠.
어, 그치, 그치.
어, 사실은 맞는 거지. 왜냐면은 내가 좋아하는 이성이 있는데 다른 이성이랑 살갑게 대화를 하는 게, 어, 그게 지민 입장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예의나 어, 어떤 지켜야 될 어떤 그런 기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그런 거를 여자들 입장에서 보면 되게 너무 멋있지 않아요?
그치.
음.